식사들 하이소.
아, 밥 먹자.
얘들아 어이 온나 밥 먹자.
밥 먹자. 젓가락 갈만한 데가 없네. 반찬 이거 삐 없나?
아, 이 아저씨가 요새 강 큰 소리를 응가에 했었노.
에이, 먹을 게 없다. 내 물건 내가 들고 올구만. 날씨 지긴다 마. 비가 마 안 그치네. 안 그치? 여러분, 어우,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들하고 재밌는 낚시 한번 해봅시다. 먼 바다까지는 아니고 요 매물도 근처, 어, 매물도 근처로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뭘 할 거냐면은 외줄 낚시가 있잖아요. 바늘 열 개씩 따라가시는 그거 말고 간단하게 낚싯대 한 개에 바늘 한 개로 해가지고 진짜 깔치 루어 낚시를 오늘 해볼 겁니다. 솔직히 이 장르가 몇 개가 있어요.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보니까 이제 메탈, 메탈 지그로 하는 게 있고, 그리고 테냐라고 이제 생미끼를 쓰는 방법이 있고, 요즘에는 옛날에 한치 그 오모리 채비하고 변형된 그런 깔치 채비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대, 대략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쓰고 있는데, 지금 멀미가 나가지고 지금 제가 오늘 이 촬영을 더 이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테냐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고 우리 메탈 지그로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채비를 완성했어요. 메탈 지그, 메탈 지그에 요 눈이 깜빡깜빡하는 요 보조 장치가 있거든요. 눈깔. 요거에 중간에 쇼크 리더 역할을 이제 카본 이런 목줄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요 와이어, 와이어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채비가 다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보고 이제 잡히면은 이제 카메라 다 켜고 한번 해봅시다. 한 마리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멀미야. 조금 삼, 사십 미터라니까 좀 내려서 jerking을 하면서 한번 잡아보는데, 이게 이거 안 해본 게 돼서 잘 모르겠다. 이거 어찌하는 긴지. 아, 그거 한번 툭 치더라고 방금. 와, 떠서 무네. 옆구리 걸리네. 옆구리 걸리네. 아, 옆구리 걸리요. 깨끗 올라와야 되는데. 자, 여러분, 깔치 메탈 지깅으로 낚시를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방금과 같이 깔치들이 바늘에 의해서 많이 상처를 입습니다. 그 한 마리 잡기 얼마나 힘든데 그 고기가 상처 나면 되겠습니까? 저는 일단 그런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고기가 상처 나는 낚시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 멀미가 나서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번 낚시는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지깅 낚시는 간단합니다. 메탈 지그로 물속에 넣어서 고패질만 하고 있으면은 문다는 거. 이제 다른 낚시 하라고 하죠. 다른 낚시. 여러분 그만합시다. 그만합시다. 요 밥 반찬 물라 해도 뭐 사람이 살아있어야 밥 반찬을 먹을 거 아닙니까? 그만 그만. 난 못하겠다. 멀미약 하나 주세요. 아, 두 개 주세요. 멀미약 두 개.
지금 늦었다, 늦었다. 지금 많이 늦었거든요. 나 다섯 시 반에 조추첨 한다고 들어가지고 닝기적 닝기적 거리더만 지금 늦었어. 그래서 지금 빨리 지금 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박프로님하고 깔치 텐빈 낚시, 편대채비, 깔치 편대채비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프로님은 몰랐는데 갯바위 낚시 우리 돔 종류 말고도 깔치 낚시에도 또 일가견이 있더라고요.
아, 예, 생활 낚시 좋아합니다. 생활 낚시.
<laughs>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려고 조금 뭐 배울 게 있나 싶어서 왔습니다. 추첨합니다. 나 오늘 박프로님 손 믿습니다.
제 손을 믿습니까?
자, 보자. 이 손을 믿어야지. 좋다. 나 이 손 믿는다 오늘.
중간에 딱 끼면
중간에 낑기면 조심. <laughs> 여기 딱 낑기면은 예, 촬영도 못하고. 아니, 이게 넓어서 되겠다. 배가 넓어가.
근데 이 자, 대표자 한 번씩 오세요.
일단 잘 한번 뽑아 주십시오. 예. 오케이.
자, 일 번부터 순번대로 쭉 갑니다. 그 자기 인원수대로. 자, 대표자 한 번씩 뽑으세요. 일 번.
자, 보자.
일 번.
일 번. 일 번 딱 저기네.
아, 좋다.
좋다. 여러분 저기 일 번 있죠, 일 번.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 자리입니다. 금손 좋아. 촬영하기 딱 좋네. 그러면은 이제 포인트 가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제가 채비부터 장비, 낚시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먹는 것까지 아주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요즘에 깔치 낚시가 인기가 엄청 좋습니다. 깔치 낚시는 크게 메탈 지깅 텐야라는 낚시가 있고 텐빈이라는 생미끼를 이용한 편대채비 낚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모든 배에 풍닷이라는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배가 조류에 떠다니면서 하는 낚시 방법이거든요. 이 세 가지 종류의 낚시를 하신다면은 풍닷을 항상 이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출항 전에 얼음을 채우는데 우리가 저 먼바다 외줄 낚시가 아니기 때문에 대장 쿨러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래요. 반입 금지된 쿨러라 하거든요, 이런 사이즈는. 그래서 저는 모르고 육십오 리터짜리 들고 왔는데 여러분들은 꼭 삼십 리터 내외인 쿨러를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생미끼를 이용한 편대채비 낚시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 사이즈 보십시오. 장난 아니다. 빨리 낚시해야 된다. 빨리 낚시해야 돼. 네, 빨리 낚시해야 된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채비하는 거 보여주려고 아무것도 안 했거든. 아, 아야.
천천히 하십시오. 지금 마음이 급하다.
마음이 그, 아이고, 따가봐라. 여러분, 제가 오늘 이 깔치 낚시 이걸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보여주려고 오늘 막 풀세트 장만해 왔거든요. 여러분, 이 채비할 때 멀미 제일 잘하거든. 딱 조심해야 됩니다. 채비할 때는 멀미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니, 봉투를 자도 해. 이 봉투 하나 날아가다 다치겠다.
와, 있어봐라. 장난 아니다. 내가 이거 잡으러 왔거든. 내가 이거 잡으려고 채비를 이번에 내가 만들어 왔는데, 아, 채비 만들어 왔어요.
와, 죽겠는데 진짜. 어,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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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깔치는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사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보시면은 요 tinsel이 있고 요게 뭐지? 스커트가 있는 게 이게 요즘에 잘 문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두고 왔거든요. 와, 이 큰일 난데. 이거는 오늘 뭐 설명을 하고 자시고 이게 안 되겠는데, 이거는. 와, 이 설명은 이게 안 되겠는데.
너무 꼴랑대서 힘들기라.
어. 자, 이러면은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여기 미끼를 여기 선사에서 한 통에 하나씩 팔거든요. 선사에서 하나, 이 썰어놓은 걸 팔아요. 그래서 요거를 세 번, 세 번, 세 번 딱 잘 안 빠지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의 미끼를 끼워주면은 요 tinsel과 스커트와 이 미끼가 한 방에 공략한다는 거지.
이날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채비 설명을 배 위에서 정확하게 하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일단 영상으로 보이는 이 채비를 대충 이렇게 보시고 나중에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채비를 빠자면은 이제 바로 뭅니다. 요거는 한번 빠져볼게요. 지금 수심이 이제 한 사십 미터에서 문다거든요. 그래서 오늘 카운터릴을 준비해 왔죠. 그래서 이 수심을 사십에서 삼십오 거기서 살살살살 올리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사십, 사십. 와, 멀미. 와, 오늘 지금 조짐이 좋습니다. 지금 조짐이 엄청 좋아요. 노을을 엄청 치는데 조짐이 엄청 좋아요. 뭐 설명을 못 하겠는데 어, 깔치는 많이 잡힐 것 같아. 이 잡는 게 중요한 거지. 이 설명은 제가 집에 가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입질 온나? 자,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 아들이 출근해야 된다는 거지 오늘. 희한하죠. 야, 내가 딱 낚싯대를 담그니까 입질 없어졌다. 무슨 일이지? 그렇게 잘 나오다가 내가 딱 낚싯대를 담그니까 입질 없어졌다. 우와, 우와. 그냥 한번 봅시다. 거치해 놓고 한번 봅시다. 야, 이, 야, 환장하겠네. 야, 내 빼고 다 온다 입질이. 자, 방금 삼십칠 미터에서 입질 왔어요. 투둑하met다. 첫 번째 입질 왔어. 투둑했어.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왔어, 왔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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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근데 작다. 이건 내 거는. 오, 이 낚시가 손맛이 있어. 자, 우후.
아, 내는 조금 작은, 조금 작아요. 조금 작아. 작아도 이제 한 마리 첫수 올라왔다는 거. 여러분 영상 보면서 멀미가 안 납니까? 제가 지금 편집하면서 멀미가 나서 죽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낚시하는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번 잡히는 낚시입니다. 제가 채비 설명 그리고 이날 낚시를 하면서 느꼈던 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트릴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낚싯대를 기준으로 편대 낚시 장비 및 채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일 점 팔 미터 전후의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텐빈 낚시는 봉돌 무게가 삼십 호에서 오십 호 정도를 사용하면서 그 중에서 삼십 호 봉돌이 사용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이 무게를 대응할 수 있는 낚싯대를 쓰시면 무방하고, 저는 조금 낭창되는 슬로우 지깅대를 사용을 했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릴은 수심 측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카운트 릴이 가장 직관적으로 파악하기 좋기 때문에 카운트 릴을 사용했지만, 감각이 좋으신 분은 없는 거 쓰셔도 무방하나 있으면 좋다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비는 간단하게 말하면 오모리 리그 채비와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채비 본선이 가는 것보다는 조금 굵은 라인이 좋습니다. 낚시장 가시면 금속 재질로 된 기성 편대 채비가 있지만 채비 꼬임을 완벽하게 해소를 시켜주는 제품은 아닙니다. 간단하게 쓸 수는 있지만 완벽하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영상과 같이 간단하게 자작 채비를 만들어서 사용했는데 꼬임이 거의 없어 불편함 없이 사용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채비는 끝이 났고 낚시를 하면서 가장 와닿게 느낀 부분이 있습니다. 집어등 또는 케미라이트의 기능인데요. 저는 솔직히 있고 없고의 조과 차이가 없을 줄 알았는데 느낌적으로 상당한 차이를 느꼈습니다. 케미라이트가 큰 게 밝아서 그런지 좀 더 효과가 좋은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깔치 낚시를 가실 분들은 꼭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있고 없고 차이 많이 납니다. 아, 잘한 건 맞나? 그래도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집에 낚시인이 밥 얻어 물려면 이 정도는 해야 돼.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짜자잔. 일단은 골라가 잡아온다고 잡아왔거든요. 사이즈 작은 걸로, 아 큰 걸로. 근데 지금 짠치기도 많이 썩혔거든. 이거 손질할 때 죽었다 이거. 제가 깔치 손질하는 방법하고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뭔가 좀 부족하네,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질이 끝났습니다. 요쪽이 좀 큰 사이즈, 아까 삼 지, 삼 점 오 지 정도 되는 거 은깔치 죽이죠. 자, 이거 이제 간하는 방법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물을 받아요. 천일염이죠, 천일염. 이 천일염을 부어줍니다. 제가 이 간하는 방법을 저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그리고 또 누가 해주는 걸 먹어봤어요. 와, 기가 막히게 간이 되더라고. 소금을 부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 방법을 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 이제 소금을 완전 녹여주는 거죠. 소금을 안에 이제 알갱이가 없어질 때까지 녹여주는 거예요. 그럼 얼추 녹았죠? 여기서 소금을 얼마만큼 넣어야 되는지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한번 찍어서 먹어봅니다. 좀 짜다! 어, 짜다! 이러면 된, 된대. 근데 그리 들었어. 요 굵은 것들을 먼저 안에 넣겠습니다. 먼저 넣고 굵은 것들을 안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소금 간을 하니까 어떤 점이 좋냐면은 간이 먹기 좋게 딱 되더라고. 간간하게 짜지도 않고 딱 먹기 좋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께 꼭 한번 설명을 드리보고 싶, 드려, 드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아무나 해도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가 해도 되면은 여러분도 되는 거예요. 알죠? 그래서 이거를 꼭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번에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간도 너무 잘 되고. 이렇게 간을 하면은 소금을 얼마나 뿌려야 될지 이런 걸 알 필요가 없습니다. 물이 있고 우리 생선이 있잖아요. 물에는 지금 뭐예요? 소금이 있잖아요. 그럼 생선살에는 소금기가 없잖아요. 소금기가 있고 소금기가 없는 이 두 개가 만나면 무슨 작용이 벌어지냐면은, 자, 우리가 목욕탕에 가면은 손이 쪼글쪼글해지잖아요. 그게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발생이 되거든요. 이 소금물에 있는 농도 이상으로 생선살에 배기지 않는다는 거지. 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집은 간을 짜게 한다 하면 소금을 많이 넣어가지고 작게 해서 간을 하시, 하면 되시고, 우리 집은 좀 싱겁게 먹는다면 소금을 조금만 해가지고 이렇게 간을 하시면은 여러분께서 원하는 농도의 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절대 이거는 물리적으로 소금물의 농도 이상이 생선살에 들어갈 수가 없, 없거든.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아니면은 어, 여러분들의 말씀이 맞는 겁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말씀이 맞는 거고, 제 말이 맞다고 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놔두냐, 그거는 아직 제가 아직 과학적으로 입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새벽 네 시거든요. 한 시간만 간을 해가지고 내일 먹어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집에 밀린 일들이 있잖아요. 아이스박스를 씻어야 되거나 그런 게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간을 해놓고 아이스박스 씻고 하면 됩니다. 이런 건 절대 와이프 시키면 안 돼요, 여러분. 밥 못 얻어 먹습니다. 어, 저는 밥을 얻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이스박스 좀 씻으러 갈게요. 여러분, 이제 한 시간 지났습니다. 소금물을 빼주고 민물로 한번 씻어줄게요. 민물로. 이물질 같은 거든요, 싹 빼주고 표면에 소독도 되고 좋거든요. 이렇게 해서 간이 안 된다. 그러면 <laughs> 다음에 최적화된 간을 맞추기 위해서 출조를 한 번 더 하는 거죠. <laughs> 아, 밥 먹자. 이제 먹을 게 좀 있네. 먹을 게 좀 있어.
에이구, 그 많은 반찬을 놔두고 먹지도 않고 가더만은 갈치 얼마나 맛있는가 잡숴보소.
이제 좀 물기 있네. 자, 갈치 구이 조림. 그 소금물에서 한 시간 간을 했거든요. 지금 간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볼게요. 짜운지 싱거운지. 근데 구이 상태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간이 된 거예요. 맞지?
어, 잘 굽히더라.
그냥 한번 먹어볼까? 자, 이거 먹어볼게요. 음? 너무 정확한 간인데 이거 맛 한번 볼래? 야, 딱이지? 간간하게.
우리 집 딱이다. 간간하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어. 어. 근데 조금 간이 더 돼도 되겠다, 맞지?
어, 조금 간이 있게 드시는 분은 조금 한 삼십 분 정도 더 놔둬도 되겠다.
어.
소금을 더 넣어야 되나?
소금을 더 넣어도 되고, 뭐 시간을 늘려도 되고.
아, 근데 우리한테는 딱이네, 맞지?
음, 우리한테 딱이다. 저희 집은 좀 싱겁게 먹거든요. 음. 밥에 한번 올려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사람 이런 반찬을 먹어요. 조림 한번 먹어볼게요. 조림. 조림은 간이 두 번 되는 느낌이거든요. 소금간 한 번, 그리고 양념장에서 다시 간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살이 톡톡 잘 떨어지는데. 갈치 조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진짜 딱이다.
간 잘 됐지?
이 방법 좋네. 난 이 방법 하기가 어려워서 간 맞추기 어려울까봐 시도를 많이 안 했었는데.
음, 음, 음.
맞지? 딱이지? 이 삼투압이라는 원리가 엄청난 원리네. 뭐든지 다 맞춰줄 수가 있네. 음, 밥 위에 네, 한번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이다, 딱이다. 끝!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뭘 알려드릴 거냐면은 지금 깔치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같은 텐빈인데 이제 스피닝 릴로 해서 낚시하는 방법을 하면서 깔치 손질하는 방법하고 굽는 요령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내용을 좀 담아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이런 밥 이제 밥 먹자. 이제 진짜 밥 먹어야겠다.
다 먹고 내 좀 보자.
왜?
그냥 따라와 봐봐. 할 말 있으니까. 다 먹고!
고맙다. 밥은 먹이 주소.